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키로수도 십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이에요. 이 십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요. 요새 이큐구백 보면은 키로수가 많죠. 막 십오만 킬로 넘고 이십만 킬로 넘는 차량들이 많은데 이렇게 짧은 키로수 찾기 힘드실 겁니다. 다둥이차에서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는 오인승 이큐구백 오 점 영. 자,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팔삼 고에 팔팔구일입니다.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시니까요. 차량 번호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앞쪽 현가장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등속 조인트 쪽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부싱류 터진 곳 없고 구리스 전혀 새지 않습니다. 자, 미션 쪽 오일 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션 쪽 오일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이쪽 밑에서, 아, 여기 잘 안 보이네요. 이따가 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 뒤쪽 살펴보겠습니다. 미션 뒤쪽이고요. 누유되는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진 곳 없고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대후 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자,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휠 십구 인치 휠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죠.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고요. 휠, 자, 깨끗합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휠 살짝 여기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모습, 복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많이 남아있고요. 휠, 자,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자, 이번 차량 이천십팔 년식 이큐구백 오 점 영 오인승 차량입니다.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칠월이고요. 십팔 년형입니다. 오 점 영은 뭐 이큐구백의 끝판왕이죠. 옵션 굉장히 많거든요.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에요. 앞뒷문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네요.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사운드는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동을 켜면 어, 굉장히 엔진 소리 좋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그리고 전자기어봉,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커튼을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형에 달라진 점은 이쪽에 디브이디, 씨디롬이 있습니다. 다시방 안에 있고요. 자, ambient light, 지금 바깥에가 좀 밝아서 구현이 되진 않는데 저녁에 보면은 굉장히 이쁘고 멋지, 멋집니다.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도 해줄 뿐더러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 십만 킬로 조금 넘었습니다. 십만 팔천이십삼 킬로. 굉장히, 어, 이큐 구백 중에서는 짧은 키로수를 품고 있는 거죠. 평균 지금 연식 대비해서 한 십오만 킬로 이상인 것들이 대다수인데, 자, 이 차량 십만 팔천 킬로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구하기 쉽지 않은 차량이에요. 자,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 전동입니다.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주고요. 메모리 시트가 전좌석에 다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전좌석에 다 있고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컨디션 좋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자, 듀얼 모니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인승 가운데가 뚫려 있죠. 자, 풀 오토 에어컨 뒤에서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어요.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니뭐니 해도 이 rest 기능을 많이 찾으시거든요. 조작 방법도 굉장히 간편하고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은 조수석 시트가 이렇게 쭉 밀려납니다. 뒤에 계신 분이 좀 편하게 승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전좌석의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는 겁니다. 자, rest 다시 원상복귀 시키는 것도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굉장히 조작 방법도 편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rest 기능까지 겸비가 되어 있는 십팔 년식 이큐 구백 오 점 영입니다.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넓죠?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자, 배터리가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줍니다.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요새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오는데 이제 라이트에 습기가 찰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후미등까지 꼼꼼하게 점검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습기 차지 않습니다. 라이트는 full 엘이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굉장히 편한 야간 운행, 밝은 야간 운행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닛 열어서 엔진룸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봤는데요. 굉장히 정숙하고 좋죠. 꽁꽁 싸매져 있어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누유가 있으면 위에서부터 비치기 마련이거든요. 자, 누유도 하나 없는 십팔 년식 이큐 구백입니다. 그리고 이 엔진룸 때문에 또 구매하시는 분도 계세요. 삼 점 팔이랑 삼 점 삼은 조금 단조롭게 되어 있는데, 자, 팔기통 요 브이 팔 로고부터 제네시스 마크 이 안쪽에 조금 구조가 다르죠. 자, 오 점 영은 확실히 다릅니다. 멋집니다. 엔진룸까지 멋진 이큐 구백 엔진룸이었습니다. 자, 신차가 일억 천팔백만 원가량 하는 아주 고가의 십팔 년식 이큐 구백. 시세는 한 삼천 초반대 하는 차량이죠. 하지만 저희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다둥이차에서 칠월 이벤트 있는 거 잊지 않으셨죠? 아까 투 채널 블랙박스 있다고 하셨는데 이 영상을 보고 구-, 이 차를 구매를 하시면은 삼 채널 블랙박스로 바꿔드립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주위에 십팔 년식 이큐 구백 오 점 영 찾으시는 분 계시면은 영상 공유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